시간은 유형 8번이죠. 독립시행의 확률과 응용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앞에 있는 독립사건이 자, 정확하게 여러분들 알고 있다면 이건 너무너무 쉬워요. 자, 예를 들어서 손흥민이 있다고 합시다. 자, 우리 소니. 자, 흥민손. 자, 뭐라고 할까요? 우리 흥이라고 합시다. 우리 흥. <laughs> 자, 우리 흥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우리 흥이 만약에 경기에 나갔어요. 그래서 한 경기당 골을 넣을 확률. 엄청 잘 하는 선수죠. 그치? 한 경기당 득점할 확률. 얼마일까요? 득점할 확률이 뭐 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3분의 1. 그러니까 보통은 올해에서도 뭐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세 경기당 한 경기에서 골 넣는다고 합시다. 한 경기당 득점할 확률이 얼마다? 3분의 1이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얘들아, 이 독립시행의 확률을 잘 알려면 한 경기당 몇 경기당? 그러니까 한 번 시행했을 때 확률을 알아야 돼요. 한 번 시행했을 때 확률. 어떤 일이든지 간에. 그치? 자, 이해 갔어요. 뭐 버스를 뭐 이렇게 딱 이렇게 정류장에 버스를 기다리는데 버스가 뭐 예를 들어서 5분 내에 올 확률. 한 번 이렇게 버스 정류장에 나갔을 때. 그치? 뭐 그런 것들. 뭐 모든 일이 다 확률이죠. 그치? 그러니까 그 확률을 알아야 돼. 아시겠지? 자, 또 해볼게. 자, 예를 지금 드는 거예요. 근데 그럴 수 있잖아. 세 경기당, 세 경기에 나갔는데, 나가서, 세 경기에 나가서 두 경기에 골을 넣을 확률. 두 경기에. 두 경기 동안 득점할 확률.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한 게임당 그냥 한 골 넣는다고 할게요. 그치? 자, 얘를 이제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좀 와볼까요? 오른쪽으로 좀 와보시면 이쪽에다 그냥 할게요. 그치? 자, 그러면 여기는 1경기. 그치? 그리고 2경기. 그리고 세 번째 경기, 3경기 이렇게 쓰시고요. 자, 그러면 세 경기 나가서 두 번 넣는데요. 두 번 득점을 한대요. 그죠? 그거 어떻게 할 수 있어? 그렇죠. 골을 넣어, 그리고 못 넣어, 못 넣어. 아, 자, 골을 지금 두 번 넣는 거지, 그지? 큰일 날 뻔했네. 골을 넣어, 넣어, 못 넣어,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잖아. 세 경기당 두 번 넣는 거니까. 근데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떻게 될 수 있어? 그렇죠. 골을 넣어, 못 넣어, 넣어, 그럴 수 있고 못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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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죠. <laughs> 이해 갔어? 그러니까 총 몇 가지가 나와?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온다는 거야. 자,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처음에 확률 한번 구해보자. 자, 그럼 이렇게 될 확률은 얼만데? 자, 각 경기가 다 독립사건이라고 전제를 깔아야 됩니다. 자, 얘네들 서로 무슨 사건? 독립사건. 그러니까 첫 번째 경기에 골을 넣건 말건 두 번째 경기는 상관이 없다. 일반적으로 좀 그렇지 않을까? 그치? 근데 뭐 약간 좀 압박감을 느끼는 선수는 뭐 저 뭐예요? 첫 번째 경기에 못 넣었으니까 두 번째 경기에는 꼭 넣어야지. 이런 사람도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런 건 전제 조건을 깔아버리자는 거죠. 독립사건으로. 각 경기는 서로 독립이야. 이 말이 있어야 됩니다. 자, 이랬을 때, 자, 어때요? 처음에 골을 넣을 확률은 얼마야? 3분의 1이죠.
자, 두 번째 골 넣을 확률도 3분의 1이죠. 그치? 골을 못 넣는 건 얼마? 3분의 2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예를 드는 거죠. 자, 그럼 얘는 정리하시면 어떻게 돼요? 정리하시면 3분의 1에 제곱 곱하기 얼마? 3분의 2의 1제곱이란 말이야. 자, 여기까지 이해할 거야. 자, 우리는 이 세 가지 경우가 지금 안 겹친다는 거 알고 계시죠? 겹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각각 확률을 구해서 다 어떻게 해버릴 거야? 다 더해버릴 거란 말이야. 자, 좀 이해 가세요. 오케이. 자, 해서 이 밑에 것도 한번 구해봅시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두 번째 거는 하나만 하죠? 자, 여기는 물론 어떻게 나와요, 확률이? 그렇지. 처음에 3분의 1 넣었으니까 3분의 1, 못 넣었으니까 3분의 2. 그치. 마지막에 넣었으니까 3분의 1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럼 똑같이 3분의 1이 두 개 있고 3분의 2가 하나 있겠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됩니까? 3분의 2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하시니까 어떻게 돼요? 3분의 1의 제곱 곱하기 3분의 2의 1제곱이란 말이야. 자, 이걸 계산하다 보니까 좀 불편해. 어차피 각각의 사건이 다 지금 독립이잖아. 그죠? 경기끼리 다 독립사건이잖아. 첫 번째 경기에 뭐 골 넣으면 두 번째 경기에 부상당해야 돼? 그런 게 어디가 있어요, 세상에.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지. 그러니까 독립사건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차피 우린 얘네들 어떻게 돼? 경우를 세 가지로 나눴고요. 걔네들 다 어떻게 한 거? 다 더해야죠. 다 뭐 한다고? 다 더해야 되겠죠. 그죠? 다 더하시면 어떻게 나와요? 그렇죠. 저기 나와 있는, 잘 봐. 3분의 1의 제곱 곱하기 3분의 2의 1제곱이 몇 개 있어? 3개 있죠, 3개. 그러니까 곱하기 3 하면 되잖아. 자, 그런데 이걸 다 더해가지고 지금 얘가 지금 나왔잖아요. 다 더해가지고, 그치? 나왔는데 이게 답이기는 한데 말이야. 이걸 좀 빠르게 구할 수는 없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요 3의 의미 있잖아. 요거의 의미를 따져보기 시작한 거야. 이게 왜 세 가지가 나왔나? 자, 이 세 가지가 왜 나왔나 따져보니까 그러네. 지금 연상할 수 있죠? 가만히 보니까 동그라미 두 개랑 X 하나를 배열한 거네요. 배열하는 것만큼 나오겠네요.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돼? 동글 동글 X, 동글 X 동글, X 동글 동글. 그치? 그러니까 동그라미 두 개랑 X 하나랑 배열한단 말이야. 아, 그렇구나. 그럼 요거의 의미가 뭔지 알겠다. 그럼 얘는 동그라미 하나, 동그라미 두 개, X 하나를 배열하는 거니까 가순열이 들어가 있죠. 3팩 나누기 얼마, 2팩 곱하기 얼마, 1팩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요렇게 요거를 자 보세요. 요 네모칸 요거 있잖아요. 요게 중요해. 요거를 이제 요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떻게 해석할 수도 있을까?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 않을까? 보세요. 자, 여기 세 자리 중에 동그라미가 들어갈 두 자리를 뽑자 이거야.
아, 그러니까 첫 번째 경우는 동그라미가 들어갈 자리를 1경기, 2경기로 뽑았고요. 두 번째는요. 세 경기 중에 동그라미가 들어갈 자리를 1경기, 3경기로 뽑았고요. 세 번째 경우는 세 자리 중에 동그라미가 들어갈 자리를 두 자리, 두 번째, 세 번째로 뽑은 거죠. 아, 그러니까 총 세 자리 중에, 세 경기 중에 몇 자리? 두 자리, 동그라미가 두 자리를 들어갈 두 자리를 어떻게 하자고? 뽑자 이거야. 제가 개념 때 많이 말씀드렸어요. 조합은 바로 뭐라고? 가순열이랑 똑같다고. 그러니까 여기서도 다시 한번 이제 증명이 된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완성이 된 거야. 어떻게 완성이 됐어? 그렇죠. 얘를 이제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어떻게 한다? 3C2 이렇게 하시고 곱하기 얼마? 3분의 1의 뭐다? 제곱이다. 그리고 3분의 2의 몇 제곱? 1제곱이다. 자, 이거를 바로 가는 연습을 지금부터 할 거야. <laughs> 아시겠죠? 자, 이제 의미를 부여를 해야 돼. 자, 이제 하나씩 가볼게. 요 상황은 지금 이해 가시죠? 요 상황 지금 이해 가지, 그지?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3 있잖아, 3, 그죠? 요 3의 의미가 뭘까요? 3의 의미. 자, 조금 이렇게 해서. 자, 왼쪽 보이시죠? 자, 왼쪽 보시면 여기 몇 경기 나갔어요? 총. 총 3경기 나갔죠. 그죠? 자, 여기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얘는 바로 뭐다? 총 시행 횟수. Total trials. 미안합니다. 자, 총 시행 횟수. 몇 경기? 3경기. 총 3번 나갔잖아. 자, 괜찮아. 그러니까 그 3경기가 어디가 있어? 여기 있네, 여기. 아, 3 여기 있네. 자, 이해 갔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형광펜으로 제가 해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총 시행 횟수가 이제 맨 앞에 들어갑니다. 자, 이해 가셨지? 근데 이 두 경기는 뭐예요? 두 경기는. 그렇죠. 두 경기는 출제자가 원하는 사건이 나오는 경우. 그치. 두 경기 득점을 한다고 그랬잖아. 자, 이해 가시나요? 두 경기 득점을 한다고 그랬기 때문에 여긴 바로 뭐다? 성공 횟수가 되죠. 성공 횟수. 성공 횟수. 하트로 하겠습니다. 자, 이해 갔어? 하트로 할게. 하트로 할게. 성공 횟수. 자, 이해 가서 여기도 하트는 이렇게 이쁘게 나왔는데 여기는 왜 안 나오지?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어이, 나오네요. 얘가 뭐라고? 성공 횟수가 되죠. 여기도 하트로 바꿔드리겠습니다. 자, 이해 가시나요? 예, 그래서 여기는 좀 써라. 성공 횟수. 그러네, 그러네. 그럼 쉽네. 어? 그럼 맨 끝에 있는 이름 뭐예요? 이 이름 뭘까? 원래는 이게 그러니까 이거였죠. 원래는 뭐였어? 총 시행 횟수에서 누굴 뺀 거? 그렇죠. 성공 횟수를 뺀 거죠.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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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이 지금 맞나? 다시 한번. 자, 이해 가시죠? 그죠? 예. 자, 됐지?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들어가? 여기는 노란색 동그라미가 딱, 이 모양이, 이게 위치로 좀 느껴져야 돼. 위치로 좀 느껴져야 돼, 이렇게.
자, 이해 갔어요? 이렇게. <laughs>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지만, 자, 괜찮지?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노란색이 뭐라고요? 얘는 총 시행 횟수. 총 시행 횟수입니다. 하트가 뭐라고요? 하트가? 그렇죠. 성공 횟수. 성공 횟수. 자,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돼. 자, 그럼 3분의 1은 뭘까요? 3분의 1. 아, 여기 아닌 요 3분의 1 요 친구 있죠? 요 친구, 그지? 요 친구는 바로 뭐냐면요. 한 번 시행했을 때 성공 확률. 이거 좀 중요한데. 이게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여기. 한 번 시행했을 때 성공 확률. 그죠? 여기 3분의 1 여기 있잖아. 아, 여기, 여기, 여기. 자, 이해 가셔? 오케이. 그래서 따로 써드릴게. 얘는 바로 뭐다? 한 번 시행 시. 한 번 시행 시. 바로 뭡니까? 성공 확률이 됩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잖아, 지금 상황이. 그지? 이제 아시겠죠? 그럼 얘는 뭐겠어요, 얘는? 그렇죠. 얘는 한 번 시행 시 뭐라고요? 한 번 시행 시 똑같죠? 한 번 시행했을 때, 한 번 시행했을 때 뭐예요? 실패 확률. 아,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제 항상 성립을 하고요. 아시겠지? 이게 바로 독립시행의 정리고, 우리는 어떤 이제 문제를 풀든 간에 여기다 맞춰가지고 이제 대입만 잘하시면 바로 풀 수 있다. 이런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해 갔어? 예. 그러면 실제로 계산해 볼까? 자, 우리가 손흥민 선수가 세 번 나가서 한 번 경기, 그러니까 세 번 나가면 보통 평균적으로 한 번 득점을 하죠. 한 경기당 득점할 확률이 얼마니까? 여기 3분의 1 왼쪽에 여기 있으니까, 그지? 세 번 나가면 한 번 넣는다는 얘기 아니야. 근데 사람 일이 어디 그렇게 되나? 세 번 나가서 세 번 넣을 수도 있고, 세 번 나가서 두 번 넣을 수도 있고 이런 거지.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거 계산을 해보시면 얼마나 나와요? 한번 심심하니까 해보자. 얘 어떻게 돼? 3C는 3이죠. 곱하기 얘는 9분의 1인가요? 얘는 그쵸? 3분의 1의 제곱이니까 얘는 3분의 1 제곱이니까 그대로 3분의 2 하시면 되겠죠. 자, 이해 갔어? 그럼 이렇게 되니까 답은 얼마? 9분의 2가 된다. 아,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바로 뭡니까? 9번, 9번, 3번 나가서 두 경기 득점할 확률은 얼마다? 9분의 2다. 아, 이렇게 생각을 이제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해 가시죠? 오케이, 좋습니다. 이거 필기를 멈춰놓고 여러분들 잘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알겠지, 그지? 자, 필기하셨죠? 자, 왼쪽으로 오세요. 자, 그래서 우리 흥이 이렇게 이제 득점, <laughs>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 예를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볼게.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을 몇 번 반복했어? 세 번 반복했죠. 자, 그럼 제일 먼저 전제 조건이 뭐라고? 어떤 시행을 같은 조건에서 되풀이할 때 각 시행의 결과가 다음 시행의 결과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을 경우, 바로 무슨 말? 독립일 경우란 얘기죠. 자, 그럴 때 우리는 바로 보다? 이런 경우를 우리는 독립시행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됩니다.
꼭 세 번 할 필요 없어요. 두 번 시행해도 독립시행 됩니다. 각각이 독립사건이라며, 그지? 자, 이해 갔어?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한다고? 그래. 몇 번 반복했어? 세 번 반복했죠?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 세 번 반복이 어디 들어가? 그렇죠. 이 왼쪽, 자, 왼쪽 밑에 좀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여기 3, 1로 바로 들어갔다고, 여기. 자, 이해 가시죠? 근데 출제자가 원하는 거는 1의 눈이 두 번 나온대. 그러니까 성공 횟수가 몇 번이야? 1이 눈에 눈이 나오는 게, 1이 눈이 나오는 게 <laughs> 성공이야. 근데 두 번이잖아, 두 번. 아, 그러니까 여기 2가 들어가죠. 그럼 여긴 2가 들어가죠. 자, 지금 여기 하고 있어요, 여기. 지금 이해 갔어? 오케이. 이런 과정을 지금 생략을 하고, 이거 지금 오른쪽에 쌤이 증명을 해드렸으니까. 자, 이해 가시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는 뭐가 들어간다고? 한 번 시행했을 때 성공할 확률. 여기는 주사위를 한 번 던졌을 때 1의 눈이 나올 확률 얼마죠? 6분의 1이죠. 그래서 6분의 1을 딱 넣어줍니다. 자, 이해 갔어? 1의 눈이 나오는 게 뭐예요? 성공하는 거니까. 자, 이해 갔지? 그럼 얘는 뭐야? 실패하는 경우죠? 실패하는 경우는 어떻게 돼요? 그렇지, 여기는 안 나와 있지만 어떻게 되겠어? 그치, 총 시행 횟수에서 성공 횟수를 빼면 되겠죠? 자, 이해 갔어? 오른쪽에서 이제 설명을 해드린, 자, 그런 내용이 된다 이거죠. 자, 이해 갔지? 오케이. 그렇게 해서 우리는 얘를 어떻게 할 수 있다? 계산을 바로 할 수 있다 이거야. 그러네. 이렇게 이제 계산을 바로 할 수 있네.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 독립시행의 정리라고도 해요. 독립시행 확률 알겠지, 그지? 이렇게 해서 자, 정리를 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정리하시면 한 번 시행했을 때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이 P일 때, 자, 그럼 그 P가 한 번당 확률이죠. 한 번당 확률. 그럼 1로 넣으시라고 그랬고 1로 들어갑니다. 자, 몇 번 시행했어요? N번 시행했어요. 많이 됐네. N번. 그쵸? 근데 출제자가 원하는 사건 A가 R번 성공해라. R번, R번. 그럼 여기는 전체 횟수 N에서 어떻게 한다고? 요거. 요 틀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럼 얘는 바로 뭐다? 1 빼기 P니까 얘는 한 번 시행했을 때 실패할 확률이 되는 거죠. 자, 이해 가시죠? 오케이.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 잘 부탁드릴게요.